조금은 불편한 진실, 일본의 마이코 문화. 일본의 게이샤와 게이코는 용어만 다를 뿐 하는 일은 같습니다. 다만 교토에선 게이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을 뿐입니다. 마이코는 게이코가 되기 전 수습 과정에 있는 예비 게이코를 말하며 교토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입니다. 일본의 전통 연회에서 손님을 위해 노래, 춤, 전통 악기를 연주하는 것이 주업입니다. 마이코는 중학교를 졸업한 십오 세 전후의 소녀들이고 정규직인 게이코가 되기 위해 연예기획사와 비슷한 오키야에 소속돼 낮에는 춤과 노래 등을 배우고 나머지 시간엔 허드렛일을 해야 합니다. 휴대전화 사용도 금지되고 철저한 규칙하에 계약서도 없이 한 달에 소액의 용돈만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몇 년 동안의 수련을 거친 후 그 실력을 인정받아 게이코로 성장합니다. 게이코가 되지 못하고 그만두는 소녀들도 많다고 합니다. 법적으로 마이코나 게이코의 성매매는 금지돼 있고 이들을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후원자 제도도 사라졌다고 업계 관계자들은 말하고 있지만 원칙과는 달리 술자리에서 손님들을 상대하는 일인 만큼 성희롱 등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폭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시 십육 세였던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마이코로 일했다는 기리타카 기요아 씨는 당시 미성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손님과 술 마시기 게임을 하거나 혼욕을 강요받는 등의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고 폭로한 겁니다. 이 여성은 손님과 양주 단숨에 마시기 게임을 하는 사진 등을 트위터에 올리며 이것이 마이코의 실태라고 적었습니다. 어린 소녀들을 대상으로 한 이런 문화가 현재에도 존재한다는 게 믿기지 않는 진실입니다.